안녕하세요, 쿠피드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죠? 오늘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로보락 S8 maxv Ultra와 로보락 S8 플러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대상이 되는 모델은 기본형과 로보락 s8 플러스 그리고 로보락 s8 프로 울트라입니다. 역대급이라 할 정도로 로보락 S7과 비교하여 청소 기능과 물걸레 기능 등이 너무나 좋아졌는데요. 참고로 로보락 S7 maxv Ultra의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아직도 로보락 s8 maxv Ultra로 검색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것이 로보락 s8 프로 울트라로 바뀌었다는 것 미리 얘기 드립니다. 지금 살펴보면 로보락 s8 프로 울트라는 품절이 반복되고 있고 로보락 s8 플러스 또한 하루에도 몇 번씩 나타났다가 품절되고 있네요. 만약 알뜰하게 살 수 있다면 주부님들과 아빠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면 안 되겠죠? 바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기본형과 로보락 s8 플러스 그리고 로보락 s8 프로 울트라의 본체의 경우 로보락 S8은 dual brush가 특징입니다. 이외에 dual 진동 물걸레와 dual 열풍 건조, S7과 비교되는 dual 흡입력은 찬사를 받아 마땅합니다. 또한 브러쉬와 물걸레의 dual auto lifting으로 더욱 강력한 성능을 각 모델별로 자랑합니다. 일단 기본형보다는 아무래도 주부님들의 마음은 로보락 s8 플러스 그리고 로보락 s8 프로 울트라에 있는데요. 로보락 s8 프로 울트라는 모든 자동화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 프로 울트라와 비교하여 로보락 S8 플러스는 여기에서 물걸레에 대한 자동 기능들이 다양한 것이 특징입니다. 다만 본체의 청소 능력은 같기에 주부님들이 좋아할 만한 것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런 로보락 S8의 경우 지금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판매처의 가격 할인과 사은품 혜택이 있기에 품절 전에 비교해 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로보락 S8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